우리 시간 사도신경 하시면서 우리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찬양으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찬송가 455장 찬송 함께 하겠습니다. 찬송가 455장 함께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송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아멘. 오늘 함께 나눌 성경 말씀 베드로 후서 1장 5절부터 11절까지 말씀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베드로 후서고요. 1장 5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길 원합니다. 5절부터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 죄가 깨끗하게 되는 것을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아멘. 네, 기도의 자리에 오신 모든 예배자분들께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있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베드로후서 1장 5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았습니다. 성경은요, 이 시대에 나타날 일들에 대해서 경고를 하고 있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특별히 데살로니가 후서 2장 3절을 보면은요, 배교하는 일들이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배교하는 일들이. 초대교회 당시에는 로마의 어떤 핍박에 휩쓸려서 믿음을 저버리는 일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예, 그걸 이제 배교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배신이죠, 배신. 배신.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가 있을 텐데요. 핍박으로 인해서 배신을 할 수도 있을 것이고요. 단순하게 그냥 믿음을 저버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 일들이 교회 안에 일어날 것이며 성도라고 불리는 사람들 가운데 이러한 일들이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초대교회 안에서도 이러한 일들이 제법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디모데전서 1장 19절 우리가 읽은 이후 내용들인데요. 19절에 보면은요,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라고 하면서 왜 우리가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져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요즘 같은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 종말의 시대라고 그러잖아요. 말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은 믿음을 더 굳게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라고 뭐 배교할 일이 없겠습니까? 믿음을 저버릴 일이 없겠습니까? 성경 말씀에 베드로 같은 사람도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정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정말 우리가 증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라고 이렇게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정하거나 배신하거나 하는 일이 우리가 없어야 될 텐데 우리 주변의 삶 속에서도 굉장히 많다라는 것이지요. 성경대로 살지 못하고 우리의 이익과 우리의 어떤 우리 마음대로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사실 예수님이 보시기에는 저것도 배신하네, 저것도 배신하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영적인 일입니다. 우리 주님을 배신하고 배신하지 않고 하는 영적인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으로 튼튼해지기 위해서는 영적으로 훈련이 필요합니다. 훈련이 필요해요. 그래서 베드로 후서 1장 5절부터 오늘 읽었던 11절까지 말씀은 어떻게 나 자신을 훈련하고 어떻게 나 자신을 강하게 할 것인지 일종의 매뉴얼입니다. 매뉴얼. 위기 관리 대응 매뉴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삶 속에서 이런 위기가 찾아왔는데 이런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내가 어떻게 하면 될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5절부터 한번 볼까요? 5절에 보면은 더욱 힘을 내라고 하고 있습니다. 힘써, 힘을 내라고 하고 있어요. 힘을 내라고 하고 있어요. 실족하게 되지 않으려고, 넉넉히 구원을 얻기 위해서, 그리고 세상의 핍박과 억눌림으로부터 우리가 대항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힘을 써서 달려나라고 하고 있습니다. 힘을 내라고 하고 있어요. 자, 힘을 내라고 하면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힘을 내야 될 것인지라고 해서 나와 있는데 7절 말씀 5, 6, 7 계속 그렇게 이어가는데 7절 제일 끝에 보면은 더하라라는 표현이 나와요. 더하라, 더하라. 그러니까 5절과 6절과 7절에 나와 있는 모든 내용을 더하라라고 나와 있습니다. 더하라. 뭐 덕을, 지식을, 절제를, 인내를, 경건을 모두 더하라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여기 위에 이걸 더하라, 여기 위에 이걸 더하라 그런 개념이라고 보면 안 되고요. 갖추라는 이야기입니다. 충분하게 갖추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덕을, 지식을, 절제를, 인내를, 경건을. 근데 이 단어를 보면은요, 지키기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내가 아이고 덕을 내가 어떻게 지키면, 지식 아이고 사는 것도 바쁜데 어떻게 지식을 또 쌓아요. 절제 아이고 나 절제 너무 힘든데 이거 먹을 거면 막 사고 싶고 그래요. 막 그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절제들, 인내를 하기 힘든데 이런 모든 것을 갖추는 훈련을 하라라고 오늘 성경 말씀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갖추라. 모든 것을 충분하게 준비하고 갖추라. 자, 그냥 갖춰질까요? 그냥 갖춰지면 이거 아무나 다 얻을 수 있으면 이게 뭐 귀한 게 아니잖아요. 누구나 뭐 금, 은 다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해봐요. 희소성의 원칙이라는 게 없어집니다. 마찬가지예요. 주님께서 알려주신 이 내용들, 덕을, 지식을, 절제를, 인내를, 경건을, 절제를 뭐 이런 내용들이 누구나 다 갖출 수 있는 내용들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말씀에 적어놓지도 않으셨어요. 갖추기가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준비하라, 그 이야기입니다. 지속적인 훈련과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사실 우리는 그렇습니다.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믿음 하나면 된다라고 배웠어요. 맞죠? 맞는 말입니다. 믿음 하나면 충분합니다. 믿음 하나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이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 주변에는 이 믿음을 넘어뜨리게 하기 위해서 많은 것들이 우리를 괴롭힌다라는 사실, 그 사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말씀은 뭘 이야기하냐면 그 믿음을 우리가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그 믿음을 보호하기 위한 일종의 보호막을 만들자라는 그 이야기예요. 그 믿음을 유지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사람인지라 넘어질 때 많잖아요. 넘어질 때 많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넘어진다라는 것도 아니고 단순하게 인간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도 뭐 혹시 그런 것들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파란색 볼펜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문구점이나 그 우리 교보문고 가면은 뭐 문구점 파는 데 있지 않습니까? 다른 거 사러 왔다가 거기를 막 갔다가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고개가 돌아가요. 뭐가 있냐면 볼펜 파는 데가 있어요. 문구점. 그러면 아무 이유 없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파란색 볼펜 많이 있네. 오늘 뭐 새로운 제품 있나? 뭐 파란색 볼펜 꼭 하나를 집어와요. 갈 때마다 그 핫트랙스를 갈 때마다 고민을 합니다. 오늘은 그냥 지나가야지. 제발 지나가자. 그런데 그냥 나올 때 보면 제 손에 파란색 볼펜 하나 쥐어져 있어요. 별것도 아닌 것 같죠. 이거 유혹도 아닌데 이런 자그마한 것도 내 마음의 결심으로 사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가는데도 꼭 집어온단 말이죠. 이런 것들도 우리가 쉽게 그냥 습관적으로 하게 되는데 사실 성경 말씀에서 우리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유혹하는 것들에 넘어지는 것 너무나도 많이 있는데 그것들을 떨쳐낼 수가 있냐라는 거예요. 굉장히 어렵다는 겁니다. 힘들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훈련을 해야 합니다. 훈련을 해야 돼요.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처음부터 한번 볼 텐데 덕이라고 나와 있어요. 처음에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는데 5절 보면은 너희 믿음에 덕을 쌓으라 라고 덕을 충만하게 하라는, 덕이라는 말은요 원기라든가 도덕적인 힘을 말해요. 무기력해지지 말고요, 둔감해지지 말라, 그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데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딱 보고 한 고정점을 놓고 거기를 바라보고 있어야 되는데 그걸 보는 데 있어서 내가 피곤하다고 넘어지거나 좌절하거나 다른 데 보지 말고 무기력해지지 말고 그거에 대해서 예민하게 기민하게 계속 거기를 집중해서 보라는 이야기예요. 그 훈련을, 그게 덕이라는 덕입니다. 덕. 원기를 회복하고 정신을 차리라는 것을 말합니다.
믿음이 힘을 잃게 되면은요, 무기력해지거든요. 그래서 모든 일에 성의가 없어져요. 영적인 일에 둔감한 상태로 됩니다. 육체적으로 그렇게 힘들면 어때요? 기도하고 싶어도 기도가 잘 안 돼요. 내 체력이 떨어지니까. 찬양을 목소리를 내고 싶은데 힘이 없으면 힘이 나요. 찬양대 같은 경우는 옆에서 찬양을 할 때 감기 걸리거나 몸이 아픈 경우에는 찬양을 하면은 사람들이 그래, 이게 힘아리가 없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힘이 또 전달을 해야 되는데 전달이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원기를 회복해야 돼요. 늘 정신을 차려야 돼요. 중요한 건 영적인 문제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데 있어서 믿음이 힘을 잃게 되면 무기력해지거든요. 그런데 이 믿음, 여기다가 덕을 더하는 일, 이 원기라든가 주님이 주신 힘, 사랑, 어떤 그런 모든 것들을 더하는 것들은 우리 힘으로만 되는 것들은 잘 안 돼요. 주님께 달라고 해야 돼요. 주님께 달라고 해야 됩니다. 주님께서 해 주셔야지만이 가능한 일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고마운 일은 뭐냐면요, 우리의 믿음이 원기를 회복하고 힘을 얻을 수 있도록, 기쁨과 즐거움으로 강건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도우신다고 우리에게 약속을 해주셨어요. 베드로서 1장 3절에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죠. 오늘 읽은 본문 윗절에 보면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이미 말씀해 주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특별히 육체적으로 힘드셔서 영적인 것뿐만 아니라, 저는 개인적으로 영적인 에너지 훈련을 많이 해야 된다고 필요하지만 그 근간이 되는 게 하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뭐냐면 육체적으로도 힘이 나야 돼요. 우리 성도님들 많이 피곤하고 힘드신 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그런 얼굴에 힘들거나 피곤한 거 보면 좀 쉬세요 라고 이야기를 좀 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필요해요. 필요해요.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뭐라고 기도하냐면 영적인 건 당연한 겁니다. 육체적으로도 지치지 않도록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육체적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여러분들 육체적으로 힘이 빠지면은 제일 먼저 우리 몸에 신호가 와요. 감기 걸린 것 같은 막 그런 신호가 와요. 감기 걸리면 어때요, 여러분들? 기도를 해야 되는데 기도가 안 나와요. 피곤하니까, 힘드니까 자고 싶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말씀 시간에 할 이야기는 아니지만 충분히 주무시고요, 충분히 식사하시고요, 충분히 운동하십시오. 그래야지만 우리가 신앙생활도 더 건강하게 해나갈 수 있어요. 우리의 영도 무장할 수 있는 거예요. 무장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잘 챙겨 나갈 수 있는, 육체적인 힘을 잘 챙기고 또 더 나아가서 영의 에너지도 빠진 것 같을 때 충분히 훈련하고 휴식하고 기도하고 주님께 강인한 힘을 달라고 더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영적인 충분함, 영적인 에너지 우리가 필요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볼 것들, 이 항목들을 하나씩 볼 겁니다. 이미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풍성하다고 예수 그리스도가 약속해 주셨어요. 더 많은 열매를 맺게 만드시려고, 예수님이 더 많이 알아가게 만드시려고 그것들을 이미 풍성하게 주셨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알수록, 우리가 그분을 알수록 영적인 생명력은 회복할 수가 있어요. 강건해지고 튼튼해집니다. 제일 먼저 나오는 게 덕입니다. 덕, 덕. 우리나라 말 덕 정말 훈훈한 말이에요. 좋은 말입니다. 신앙적으로 덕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뭘 말하는 거냐면 신실한 믿음을 말해요. 신앙을 말합니다. 덕. 신실해야 합니다. 믿음이 강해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가장 기본적으로 무장해야 할 첫 번째 무기예요. 싸울 때. 덕. 그 다음으로 거기에 어떤 것을 충만하게 하냐면요. 이제 덕이라는 무기를 갖고 있으면 그 덕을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 성경에는 지식이라고 나와 있어요. 지식. 지식을 더하라고 했어요. 알아야 돼요. 뭐든지 알아야 돼요. 성경책 우리가 옛날 몰랐을 때는 그냥 읽으면 읽으면 되는 건데 이 지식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이 성경책이 너무 고맙고 사랑스럽고 되게 좋은 거예요. 모르면 몰랐지 알고 나니까 계속 보게 돼요. 이런 것들이 지식이거든요. 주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것을 몰랐어요. 근데 어느 날 한번 눈물로 기도하고 나서 그 사랑을 느꼈을 때에 예수님이 날 사랑하는 거야. 나도 주님을 사랑해야지. 이런 것들이 쌓아지는 거예요. 이게 지식이에요. 이런 지식을 우리가 쌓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아가서 6절에 보면은 절제라고 나와 있습니다. 절제. 덕과 지식, 절제입니다. 절제는 이제 자제하는 걸 말해요. 자제하는 것. 자신의 힘과 능력을 쓸데없이 낭비하지 않고 자제하는 걸 말합니다. 삶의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을 말해요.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중요하다고 일러주신 것을 먼저 찾아가서 하는 것, 그런 것을 절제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더 나아가면은요, 인내라고 했습니다. 인내. 참을성을 말하죠. 끈기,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는 지구력, 그런 것들을 말합니다. 오랫동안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능력, 오랫동안 말씀을 볼 수 있는 능력. 우리가 주님 앞에서 마음을 먹고 다부지게 이렇게 해야지 결단했던 것들을 꾸준히 해나갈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을 말합니다. 필요하지요. 당연히 필요합니다. 그 다음으로 또 중요한 것입니다. 인내에 뭘 더하라고 그랬냐면 경건을 더하라고 그랬습니다. 경건, 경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하나님을 공경하는 마음, 그런 태도와 방식입니다. 그래서 잠깐 동안이 아니라 내 삶의 방식으로 하나님 앞에 살고 있다는 걸 인식하고 살아가는 것. 우리는 이거를 뭐라고 그러냐면 코람데오라고 그래요. 코람데오. 코람데오는 뭐냐면 하나님 앞에 있다라는 걸 말합니다. 경건한 마음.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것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살면서 생활하는 가운데 있는데 내 앞에 주님이 나를 이렇게 눈을 이렇게 마주보고 있다라는 그런 의식을 갖고 하나님의 임재 의식을 가지고 사는 것을 말합니다. 경건의 삶, 경건의 삶. 그 다음으로 뭘 더하냐면 형제의 우애를 더한다고 그랬습니다. 단순하게 남녀, 동생 그걸 말하는 거 아닙니다. 가족 전체를 말해요. 형제의 우애. 여러분들의 형제 자매를 사랑하시라는 거. 그것도 그냥 사랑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사랑하라는 거. 왜? 하나님께서 이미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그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히게 만드셨다라는 거. 그 사랑으로 우리도 형제와 자매, 가족을 사랑하는 것. 그렇습니다. 예수의 사랑.
이 모든 일들에 게으르지 않고 멈추지 않고 포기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이 있다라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사랑은 주고받는 겁니다. 주고받는 거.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반응을 해야겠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 반응을 해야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진정으로 사랑한다고 반응하고 고백해야 됩니다. 그래야 돼요. 오늘 베드로후서의 말씀은 이렇게 소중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말씀이 있습니다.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 경건의 형제 우애, 그리고 주님이 주신 사랑. 이런 모든 무기를 장착하세요. 1번 무기, 2번 무기, 3번 무기, 4번 무기 해가지고 장착을 다 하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힘들고 넘어지고 어려울 때, 신앙의 위기가 올 때, 넘어질 법할 때 이 무기들 하나씩 꺼내가지고 우리에게 힘을 채울 수 있도록, 마귀들이 우리를 공격할 때 물리칠 수 있도록 이런 무기들을 장착하십시오. 이런 것들을 장착하는 일이 어렵지요. 그래서 오늘 성경 베드로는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훈련해라, 훈련해라, 훈련해라. 우리의 삶이 얼마나 이게 어색해요. 얼마나 믿음, 평소에 사는 것처럼 살기 어려운데 무슨 믿음까지 장착하라고 하십니까? 덕을, 아이고 덕이라뇨, 지식이라뇨, 아이고 공부하기 힘들어요. 절제라뇨, 절제하기도 힘듭니다. 이런 것들 하나 항목 다 하나 끄집어내다 보면은요, 장착할 거 하나도 없어요. 우리가 장착 못해요. 어렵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훈련해라, 제발 좀 훈련해라, 훈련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훈련해라. 훈련하십시다. 우리 훈련하십시다. 특별히 지금은 신앙의 위기이자 믿음의 위기의 때입니다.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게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것도 많고요. 오늘의 말씀은요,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나도 주님께 사랑한다고 고백을 해야 되는데, 혹시나 흔들릴 수 있는 우리의 나약함을 대비해서 훈련하고 단련할 때 이 사랑을 고백할 수 있다라는 이 필요한 과정을 알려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훈련하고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일에 온 힘을 다하시는 성도님들 되시라고 오늘 말씀 베드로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갈 텐데요. 오늘 말씀의 이 항목들, 이것들을 잘 기억 한번 해보세요. 다 기억 못 하셔도 돼요. 생각나는 것들만 몇 개만 기억을 해보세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절제면 절제, 인내면 인내, 형제 우애면 형제 우애, 이런 것들을 항목별로 한번 기억을 해보시고 계속 되짚어 보시면서 오늘 하루의 끝까지, 끝자락까지 이것들을 잘 훈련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썩어져가는 세상 속에서 넘어질 것 같고 쓰러질 것 같고 그래서 울고 싶고 좌절하게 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럴 때마다 주님은 왜 나를 도와주지 않으시는 것인가 하면서 애통하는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항상 나를 지켜주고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셨던 주님, 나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주님을 봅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저에게 말씀을 해주시네요. 힘내라. 더 단단하게, 더 견고하게 너의 믿음을 굳건하게 세워야 한다. 맞습니다, 주님. 제 믿음이 무뎌져서 주님을 사랑한다는 그 확신이 흔들리는 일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반석 위에 저를 세워주시옵소서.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주님을 향한 사랑을 붙들 겁니다. 그리고 어떤 위기가 온다고 해도 극복할 수 있도록 제 스스로를 단련하고 훈련해 나갈 겁니다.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믿음을 견고하게 하는 갑옷을 입습니다. 덕을, 지식을, 절제를, 인내를, 경건을, 그리고 사랑을, 이런 것들을 우리가 충분히 덧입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살게 됩니다. 이 삶 속에서 순간순간 주님을 향한 사랑을 고백하려고 합니다. 주님, 저의 사랑을 받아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저를 사랑하고 인도하고 계신다는 그 믿음을 견고하게 세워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께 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우리의 삶을 받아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뜨겁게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의 삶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